자, 오늘은 고급 단계 마지막 이 단계인 뒤후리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급 단계 앞후리기에서 배웠던 것처럼 최대한 부채꼴 모양을 만들어줘서 어, 상대방의 얼굴을 가격한다는 느낌으로 후려차는 걸 연습하는 건데요. 일 단계 앞 후려차기는 회전이 없었지만 뒤 후려차기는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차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고급 단계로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후려차기에 대해서 잘 되는 예와 잘 차지 못했을 때의 예를 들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찰 때 여러분들이 디딤발을 주면서 차는 것도 있고요. 제자리에서 바로 차는 것도 있습니다. 자, 제자리에서 바로 차면서 먼저 후려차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뒤차기와 마찬가지로 몸의 회전을 이용해서 몸을 뒤로 돌리며 뒷발로 앞후려차기와 마찬가지로 부채꼴 모양을 만들며 차주시는 겁니다. 자, 그대로 하나, 둘, 셋. 자, 이때 골반이 끝까지 돌아가지 않으면 앞후려차기와 마찬가지로 돌다가 그대로 타격 앞에서 멈춰버리고 내려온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골반을 끝까지 쭉 뻗어서 돌려줘야 된다는 걸 생각하시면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 후려차기 앉아서 연습하는 방법은 앞 후려차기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 후려차기처럼 같은 자세에서 그대로 골반을 최대한 크게 벌려서 차주시는 연습, 또 골반을 크게 벌려서 끝까지 돌려 최대한 반경을 넓게 해준다는 연습으로 세 개를 차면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오른발 왼발을 찰 때 부채꼴 모양을 최대한 크게 연습해 주시면 나중에 후려차기를 찰 때 멋진 모습으로 발차기를 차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후려차기 두 번째 서서 연습하는 건데요. 스탠드, 서서 벽을 짚고 연습하는 이 단계입니다. 벽을 잡고 연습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자, 그대로 뒤 후려차기를 앞 후려차기와 비슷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대로 집어서 그대로 쭉 최대한 골반을 옆으로 쭉 벌려서 차는 연습을 해주시고요. 이때 내가 벽을 짚고 연습하실 때 뒤로 연습까지 이게 뒤 후려차기 때문에 회전을 하기 때문에 반대손을 짚고 뒷발을 돌려서 쭉 차는 연습을 해주시면 더 헷갈리지 않고 연습하실 때 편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뒷발 짚고 반대손. 자, 앞 후려차기는 이 손이었죠? 그 상태에서 앞발로 후려쳤었는데 뒤 후려차기는 반대손으로 짚으면서 어깨 너머로 보고 뒷발을 돌려서 쭉 차준다. 한 번 더 쭉 차준다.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어, 여러분들이 스탠드 상태에서도 멋진 모양으로 뒤 후려차기를 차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단계 스탠드 상태에서 뒤 후려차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차기 준비 상태, 겨루기 준비 상태에서 몸의 회전을 이용하는데, 회전을 이용하기 때문에 보조발인 축이 중요합니다. 이 축이 앞축을 이용해서 회전을 이용해야 발차기에서는 발목과 무릎, 골반에 무리가 가지 않기 때문에 항상 뒤꿈치를 들면서 회전을 넣을 때는 앞축으로 회전을 넣어준다. 이걸 연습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뒤꿈치가 땅에 닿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려고 하면 회전이 잘 들어가지도 않고 몸에 무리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항상 뒤꿈치를 들고 앞축으로만 회전을 넣어준다. 이 느낌을 잘 살려주시면서 후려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겨루기 상태에서 뒤꿈치 돌리고 시선 돌리면서 뒷발로 그대로 후려친다. 이 느낌으로 갑니다. 자, 세 개 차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차고 나서도 마지막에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그 다음 발 연결발이 나갈 수도 있거나 상대방의 공격에 대해서 방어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모든 발차기는 차고 나서 중심을 잘 잡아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고급 단계인 뒤 후려차기까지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초급, 중급, 고급 이 세 단계에 걸쳐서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다 보면 태권도 발차기를 멋지게 자신있게 차실 수 있는 날이 오실 겁니다. 이렇게 태권도 발차기 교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남구체육회 지도자 김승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